고민이 있으신가요? 고민을 사사하는 방송 고민사서함입니다. 고민을 마음 밖으로 꺼내 말해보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고 해요. 여러분의 어떤 고민이든 함께 나눌 사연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민사서함의 진행자 해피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젤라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또 만났네요.
네, 그러네요.
자주 만나네요. <laughs> 너무 반가워서요.
네. <laughs>
<laughs> 요즘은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 요새 제가 알레르기가 좀 있어서 꽃가루가 날리는 철이라 좀 눈이 간지럽고 충혈도 되고 뭐 눈물도 나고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맞아요. 방 한번 이렇게 닦으면 노란색 그 꽃가루가 막 한가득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만큼 지금 공기 중에 그게 떠다닌다는 이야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 기간 힘들어하시는 분들은 많이 힘들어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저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잖아요.
네.
여기저기 친구들 만나러 많이 다니는데 요즘 한강에서 뚜벅뚜벅 축제라는 걸 하고 있대요.
어.
그 중에 이제 무소음 DJ 파티 뭐 그런 게 있대요.
네네.
한강 무소음 파티라는 게 있대요.
음.
헤드셋을 한강에서 빌려주는데 그거를 쓰고 음악이 크게 나오면서 막 춤을 추는 DJ 파티래요.
네네.
밤에 가면 헤드셋에 이렇게 네온이 나오고 되게 신나 보인다고 제 아시는 분이 한번 하고 싶어갖고 물어보려고 해도 다들 너무 심취해 있어서 물어볼 수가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 네네. 아, 네네.
저도 가서 이제 일요일 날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네. 아, 네네.
날씨가 또 너무 좋으니까 한강에서 탁 치맥하기 정말 <laughs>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렇겠네요. 네. <laughs>
네. 자, 같이 가실래요?
아, 아니요. 저는 그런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안젤라님.
<laughs> 네네.
한번 안 해봤던 거 즐겨보시는 것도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만 하기에도 시간이 모자란 것 같아요.
아, 좋네요.
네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고민이 도착했는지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고민인 고독사의 두려움에 대한 사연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후반의 싱글 직장인 여성으로 현대 80대 초반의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 고민은 요즘 들어 연로해지셔서 부쩍 기력이 떨어지신 부모님을 뵈면 결혼을 안 해서 남편과 자식이 없는 나는 부모님께서 돌아가시면 세상에 혼자 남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 필요 이상으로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남동생이 한 명 있긴 하지만 결혼해서 따로 살고 있기 때문에 훗날 부모님께서 돌아가시고 또 시간이 지나 저도 노인이 되면 이건 좀 극단적이긴 하지만 가족이 없어 혹시 내가 집에서 고독사를 할 수도 있을 거란 생각에 우울할 때도 있습니다. 제 나이가 이제 50세가 다 되어가는데 부모님께서 돌아가시면 혼자 남겨질 나를 생각하며 불안해하고 그럴수록 노후를 지나치게 걱정하며 경제적인 면에서 더욱더 나 자신을 졸라매는 듯해서 인생을 잘 즐기지 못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좀 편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은데 제가 어떻게 해야 부모님 사후를 불안해하지 않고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오셨네요.
고독사까지 생각하고 계시는 걸로 봐서는 마음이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코너 고민 나누기에서 한번 자세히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은 마을라디오 용산FM 고민사서함을 듣고 계십니다.
두 번째 코너 고민 나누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혼자 남겨져 고독사를 하실까 봐 고민이시라는 사연이셨네요.
아, 네.
네. 안젤라님은 어떻게 생각 드세요?
이게 뭐 사실 나이와는 상관없이 이 함께 사는 가족이 또 부재해서 생기는 그런 혼자 남겨질 거라는 생각은 그런 두려움은 누구나 있는 것 같아요.
네, 누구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든 지나친 게 문제인데 그거를 너무 이제 심하게 걱정을 해서 현재 그 생활에 영향을 미치고 또 상태가 불안해지게 되면 거기 그 생각이 매몰되게 되면 계속 전체가 불안해지거든요.
맞아요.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불안한 상황을 만들어내죠.
네. 그래서 빨리 그 과도한 걱정을 없애버리시는 게 그 현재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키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네요. 어쨌든 그 생각을 빨리 없애버리시고 이제 본인이 원하시는 것처럼 마음 편하게 인생도 즐기시면서 사실 40대 후반이시면 이제 진짜 인생 2막을 준비할 그런 나이인데 이제 그런 거를 좀 실행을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이제 뭐 어차피 현대사회는 제가 보기에는 뭐 제 생각뿐만이 아니라 수치로도 통계로도 그렇게 나와 있지만 핵가족화가 많이 진행돼 있어서 뭐 그러다 못해 이제 1인 가족이 엄청 많은 그런 사회거든요.
네. 그럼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고독사나 아니면 뭐 노인뿐만 아니라 개인의 외로움이나 이런 게 정말 그 사회의 문제로 벌써 대두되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얼마 전에 방송에서 보니까 영국이나 일본 이런 데는 무슨 뭐 그런 그 1인 가구를 위한 그런 뭐 외로움 부서 이런 게 아예 정부 부처로 아니 생겼대요.
네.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미 영국하고 일본은.
네. 아.
그래서 그러니까요.
우리나라도 생기겠네요.
그렇다는 얘기는 벌써 그만큼 그 외로움이나 고독사라든지 그런 1인 가구가 많아짐으로써 생기는 그런 문제점들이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다는 얘기고, 그러면 혼자만 그러신 게 아니라 많은 분이 그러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문제를 겪다 보면 분명히 이제 이 사회에서도 그 어떤 시스템적으로나 그런 거를 새로 만들거나 정비해서 거기에 또 대비를 하게끔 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음.
그러니까는 너무 과도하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런 문제들이 본인이 개인적으로 해결해야만 하는 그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네.
사회적 지원이 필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예전에 우리 어릴 때는 뭐 노인분들의 치매나 이런 거가 온전히 그 개인 가족사의 문제로 치부돼서 가족 안에서 해결해야만 되는 그런 문제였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이제는 뭐 그런 게 많이 사회 문제가 되다 보니까 나라에서도 대처를 하고 있듯이 분명히 이러한 문제도 나중에는 나라에서도 이제 대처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네, 그러기 때문에 그거를 뭐 그러니까 온전히 혼자 겪어내야 된다든가 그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시스템이 생길 거라고 생각해요. 네. 음.
그리고 분명 뭐 결혼해서 남편이 있거나 가족이 있어도 사실은 외로울 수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또 요즘 자식 하나인데 외국 나가 있고 막 돌아가셔서 막 오는데 1일 걸린다는 둥 2일 걸린다는 둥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우리가 <laughs> 그렇죠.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우스갯소리를 하는 얘기 중에 뼈가 있는 게 뭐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인생 독고다이야 이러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약간 블랙 유머 같아요.
맞아요.
사실은 정말 어차피 인생은 혼자, 자기 인생은 자기만이 책임질 수 있고 자기만이 관리할 수 있는 거라 그렇게 따지면 정말 그냥 인생은 혼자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나만 그렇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또 가족이 없다고 꼭 외롭고 의지할 사람이 없는 건 아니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뭐 친구들과의 활동을 공고히 하신다든가 뭐 동호회 활동 같은 걸 더 많이 해보신다든가 좋아하는 일을 더 즐겨보신다든가 예, 돈과 시간을 투자해서라도 좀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거 좋네요. 네.
뭐 어차피 누구나 부모님도 그렇고 사람은 다 인생이 유한하잖아요. 네, 우리 또래는 이제는 부모님의 사후를 조금씩은 걱정할 나이가 됐죠. 하지만 너무 많이 걱정은 하지 마시고 거기에 생각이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네.
1인 가구가 22년도 기준으로 34.5%라고 해요. 네.
어.
그럼 지금은 24년도인데 이제 곧 1인 가구가 전체 인구의 한 50% 이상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주변에 봐도 결혼해서 아이 낳겠다는 젊은 친구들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깐요. 결혼도 잘 안 하고 하다 보니까.
네. 어저께도 같이 만나서 한 20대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아, 결혼은 못하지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음.
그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지금 세상에 1인 가구에 모든 게 맞춰지고 있어요. 배달 앱도 마찬가지고 다 기준이 1인으로 거의 세팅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그리고 삶의 패러다임이 1인 가구 기준으로 다 바뀌기 때문에 사회적 시스템도 그쪽으로 옮겨갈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너무 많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이제 그게 당연시 되는 세상이 오니까. 근데 어떻게 보면은 거의 1세대신 거잖아요. 1인 가구로서 노후를 맞게 되는.
음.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지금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내가 그 전에나 지금처럼 아, 이렇게 혼자서 외롭게 고독사를 맞는 거 아닐까라고 두려워하실 만도 할 것 같아요.
그쵸.
지금 젊은 친구들은 아직 후의 일이니까 별로 그런 생각은 안 해요.
그렇죠. 걱정 그리고 이제 젊음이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걱정은 하지 않겠죠.
네. 네.
너무 훗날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해결책은 여러 가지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지 않아야 되는 건데 이제 아까 안젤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이게 안 한다고 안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즐길 것들을 더 즐겨라라고 아까 안젤라님이 하신 말이 저한테도 확 와닿는데 그래서 저는 혼자라는 시간을 한번 두렵게 생각하지 말고 즐겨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한 세 가지 정도로 혼자를 즐길 수 있는 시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카페에 혼자 가기로 한번 해봤어요. 카페에 가서 혼자 앉아서 이어폰 끼고 막 이렇게 그림 그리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리고 주말이면 책 한 권 들고 오셔가지고 책 몇 쪽이라도 이렇게 보고 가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요즘에는 혼자 있는 시간은 진정한 나와 만나는 시간이래요. 그럼 혼자를 한번 즐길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면은 책 읽은 거 필사를 많이 해요. 한 장에다가 내가 읽은 책들 필사를 하면서 혼자 그런 시간을 많이 보내는데 왠지 막 든든하고 그렇더라고요.
음.
필사를 하고 나면 아, 내가 오늘 이 한 장을 가득 채웠다.
음.
내가 뭘 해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게 지금 책이 됐거든요. 볼 때마다 너무나 든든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식당에 가서 혼밥이나 혼술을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어요. 요즘에는 이제 혼밥 혼술 하시는 분들 엄청 많잖아요. 그래도 안 해본 분들은 혼자 가면 되게 뻘쭘해요. 그리고 식당에서도 별로 좋아할 것 같지 않고, 그래도 이제 혼자 저는 남산타워에 잘 올라가요.
음.
가서 남산타워 있는 데서 먹을 거 하나 사가지고 맥주 한 잔 사가지고 풍경 좋은 데서 사진 한 장 찍어서 친구들한테 풍경이랑 같이 보내요. 오늘 날씨 너무 좋다. 다음에 같이 오자. 이렇게 보내요. 제가 고독을 선택한 거는 아니거든요. 혼자 고립을 선택한 거는 아니에요.
음.
고독을 선택한 거지. 예.
음.
혼자서 즐기는 시간도 재밌더라고요. 친구들이 아니 거기를 혼자서 왜 갔어? 다음에 같이 가자. 청승 떨지 말아라. 막 여러 가지 반응이 쏟아져요. 그것도 즐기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멋지다 이런 친구도 많아요. 혼자 즐기는 모습이 정말 멋지다. 이런 이야기도 듣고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혼자 한번 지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연자님은 혼자 지내본 시간이 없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가 되는 시간이 굉장히 두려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한번 어디 멀리 갈 거 없이 요즘에는 한 달 살기도 있고 뭐 3, 4일 동안 뭐 에어비앤비 같은 걸로 여행 다른 지역으로 어디 멀리 가는 게 아니고 옆 동네라도 아니면은 조금 뭐 어디 숲이 있는 곳으로든 한 3, 4일이라도 제 생각에 한 일주일 이상 있으시면 또 새로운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음.
혼자 먹어보고 혼자 지내보고 하면 아 이렇게 굳이 멀리 다른 나라로 가서 내가 큰 돈을 들여서 새로운 속에 있지 않아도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적은 가격으로도 할 수 있다는 거를 알게 되실 것 같아요. 사연자분께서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 벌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내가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있어야 이걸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돈이 많다는 기준은 항상 다르잖아요. 더 갖고 있으면 더 갖고 싶어지는 게 돈의 기준인데 그 불안을 돈으로 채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돈을 적당히 잘 쓰시면서 아, 요 정도면 내가 노후에도 즐겁게 살 수 있도록 내가 좋아하는 부분을 만들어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준을 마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 100만 원 가지고 내가 요거 좀 프로젝트를 한 3, 4개월 정도로 하는 걸로 해서 그러면 계속 눈 뜨면 하실 게 있잖아요. 신경 쓸 게 있고 뭐 책을 읽는 걸 수도 있고 뭐 요리 북을 하나 만드는 걸 수도 있고 운동 앱으로 그걸 꽉 채우는 걸 수도 있고 그렇게 즐기시는 부분을 만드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이분은 그것도 그거지만은 이제 혼자 노인이 되어서 가족이 없을 때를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이제 혼자 즐기고 이제 그런 것도 물론 도움이 되겠지만 그거보다도 이제 가족이 아닌 주변에 그 연결되어 있는 사람들과의 시스템을 좀 공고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은 내가 같이 사는 가족이 없어서 고독사할 거 걱정이 된다라면 그거 같이 사는 가족을 대신해서 뭐 나와 연락을 정기적으로 취해 줄 수 있는 친구라든가 지인이라든가 아니면 주변 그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사람들의 그러니까 두 번째 가족화시키는 그런 과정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사람이 가족이 없다고 해서 세상에 나 혼자인 거는 아닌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작업을 좀 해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지금은 젊으니까 괜찮으신데 나이가 들어서 노인이 되면 이제 그때가 걱정인 거라 이제 뭐 거동도 못하고 기력도 없고 건강적으로 많이 기우는 그런 때가 걱정인 거라서 뭐 지금이야 젊고 거동이 좋으니까 사실 상관이 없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혼자 그렇게 무엇인가 어떤 기본적인 생활을 해결 못하고 그런 때가 걱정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이제 그때 내가 그거에 맞춰서 그런 나를 돌봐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주변의 사람들을 조금 이렇게 쉽게 얘기해서 라인을 만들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작업을 조금 젊을 때 조금씩 해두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주변 관계를 좀 많이 맺으시면 가족이 이제 안 계시더라도 내가 혼자라는 생각은 이제 안 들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네. 아, 이렇게 이야기 들어봤고요. 그러면 이제 챗GPT한테 물어본 제가 키워드는 고독사 예방으로 한번 해봤어요. 네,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챗GPT의 답변을 요약해보니 1번 사회적 연결 강화. 사회적인 활동과 교류를 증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친구, 이웃과의 소통을 유지하고 동호회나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하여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세요. 아까 우리가 했던 얘기네요.
네, 네, 맞아요.
이런 어떤 사회적 연결고리, 굳이 가족이 아니더라도 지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사회적으로 연관된 사람들을 좀 두 번째 가족화 시키는 작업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요렇게 해두는 것이 나와 함께 사는 그런 그 혈연 관계에 있는 사람이 없을 때 나의 그 주변을 살펴주는 그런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분들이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용산 FM도 마찬가지로 이 사회 이 구조 안에서 우리가 관계 맺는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이런 활동들도 되게 지속적으로 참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건강 상태 확인. 건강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세요.
만약 건강이나 안녕에 문제가 있다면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나이 들어서 노인돼서 거동이 어렵거나 건강이 기울었을 때가 지금 걱정이신 거잖아요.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건강하게 나이 들어도 오랫동안 건강한 신체를 유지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부터 관리를 하고 그 상태를 주기적으로 점검해 나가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죠.
음. 음.
뭐 이제 건강검진이라든가 공단에서 하는 거 그런 것들이 많이 지금 이제 현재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더불어서 이제 뭐 어떤 정기적으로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심리적인 것도 도움을 받고 또 운동 그리고 취미활동 이런 거를 열심히 해두면 아무래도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오랫동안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겠죠.
음.
일단 나의 건강을 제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맞아요. 네. 그 죽음을 받아들이면 세상의 고통이 반은 준대요.
네.
고민이.
그래서 좀 개인적으로는 이제 개인적인 얘기긴 한데 좀 종교 활동을 아까 1번에서도 얘기가 났지만 네, 종교 활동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종교 활동이 필요해요.
특정 뭐 어떤 종교를 믿어라 이건 아니지만 네, 어떤 종교든 그 종교에는 항상 반 이상은 죽음과 관련된 그런 것들이 얘기가 돼 있잖아요.
맞아요. 뭐 어떤 종교든 맞아요. 사후에 대한 그런 두려움을 이제 종교로 좀 극복하시는 게.
네네. 네. 그렇게 되다 보면은 훨씬 마음이 편해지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 그러네요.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종교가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이게 가장 근접한 해결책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근데 뭔가 이거 고독사를 많이 걱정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종교는 없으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제 느낌 생각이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 그리고 이제 구청 같은 데서 요즘 검사 많이 해주시잖아요. 저도 얼마 전에 구청에 갔었는데 보건소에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음. 음. 음.
대사 검사 해준다고 해서 가서 피 검사도 하고 거기 의사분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의사분들한테 가서 이제 이런저런 그 전에 궁금했던 것도 싹 물어보고 했어요.
음. 음.
피 검사 9,000원이면 구청에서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은 돈 들이지 않고도 이제 건강을 관리하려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네.
네.
뭐 이런 제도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고민은 꺼내놓기만 해도 반은 가벼워진다고 해요. 고민의 대부분은 일어나지도 않은 허상이 만든 걱정이라고 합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떤 고민이든 함께 나누고 함께 배우고 성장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 한구석에 고민이 있으신가요? 고민 사서함에서 나눠보세요. 마음의 짐이 조금 가벼워지게 덜어드릴게요. 메일로 보내주신 사연이 선정되면 커피 쿠폰을 보내드려요.
오늘의 추천곡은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로 선택해봤어요. 이 노래 가사의 마지막 부분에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 라는 가사가 나오는데요. 사연자님의 고민은 앞으로의 날들이 지금과 같을 거라는 생각에 만들어낸 걱정이 좀 크신 것 같아요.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미래로 데려다 줄 거라 생각합니다. 남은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떠난 이에게 노래하세요. 후회 없이 사랑했노라 말해요. 그대는 너무 힘든 일이 많았죠. 새로움을 잃어버렸죠. 그대 슬픈 얘기들 모두 그대여 그대 탓으로 훌훌 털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단 말이에요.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요.